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산책하는 민워크입니다. 요 며칠 초여름 날씨라 마냥 더웠는데 오늘은 봄비가 내리네요. 봄비가 내리니 좋은데요. 한편으로 흩날리는 벚꽃들이 일찍 떨어져 버릴까봐 걱정도 되네요. 다행히 주말에는 맑음이네요. 오늘 산책 장소는 천안 벚꽃 명소인 각원사입니다. 벚꽃은 아직 개화 전인데요. 그곳에 계신 분 말씀으로는 다음 주 4월 15일 이후 피기 시작해서 각원사 벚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한 달 정도 예쁜 벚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 민워크와 겹벚꽃 명소인 각원사로 고고!
사장님, 거기 벚꽃이 언제쯤 만개할까요?
여기요? 다음 주서부터는 다음 주에 만개되지.
다음 주요? 다음 주면.
여기는 4월 한 달 내내 펴. 작년에는 3월 말에 펴갖고 4월 말에 끝났는데 저작년에는 조금 늦게 펴갖고 저기 5월 10일까지 갔어.
한 달.
계속 피고 지고 저 나무 저 위에 새나무 그저 동그란 거 있잖아. 그건 눈 새들이 그 꽃이 이렇게 세요.
어디에 있어요?
요거 가생이 요거 세 번째 저기 팻말 다른 게 제일 먼저 피는 건데 그래.
아,
그렇지 안 됐네. 그게 제일 먼저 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래 가요?
여기가 드문드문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래서 다 왕벚꽃이야.
그래서 한 달 정도?
그리고 요 나무만 왕벚꽃이 아니고 다 왕벚꽃이야.
네.
요 능수도 벚꽃이고 다 벚꽃이야.
아,
저 산신전 앞에 그 저기 능수도 다 벚꽃이야.
벚꽃.
그러네요.
그러니까 먼저 피는 거 있고 늦게 피는 거 있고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 그래서 피고 지고 해가지고 한 달 정도 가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각원사 벚꽃은 햇빛 강한 쪽에서 조금씩 꽃망울이 터지기 시작하네요. 일주일 후쯤 겹벚꽃 보러 다시 와야겠어요. 작년에 큰마음 먹고 왔을 때는 거의 질 때라 많이 아쉬웠는데 올해는 꼭 만개한 겹벚꽃들과 분홍 수양 벚꽃을 보러 다음 주에도 각원사로 고고! <laughs> 그럼 저 민워크와는 다음 산책 때 만나요. 뾰로롱 뿅!